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이번에는 한샘트럭에서 가장 인기 많은 공투 굴삭기 운반용인 중축하고 한번 소개드리려 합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 년식의 이백오십 마력이고요. 자가용으로 썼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지금 이십이 년, 십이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예, 보이시죠? 이십만 이백팔십사 킬로미터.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여주고 있고, 요런 내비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면은 적재함은 철판을 깔렸는데 갈빗대 보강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감안하셔서 차를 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 프레임이나 엔진 미션들은 좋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리가 있으니까 시동을 끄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갖고 와서 도색이랑 이런 광택은 다 냈는데 안에 보시면 깨끗합니다. 지금 약간 여기 어두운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실내도 깨끗하게, 예, 보이시나요? 깨끗하게 해놨거든요. 네, 해놨으니까 흠잡을 부분은 없고, 아까 말씀드린 프레임도 깨끗합니다. 네, 저기 나무 부분도 눌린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네, 이렇게 쭉 보세요. 근데 요거는 기본 갈빗대만 돼서 보강은 안 돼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프레임도 양호하고 스페어 타이어도 좀 깨끗한 편입니다. 아, 편이 아니라 새 거예요. 네, 적재함 철판으로 되어 있는데 다만 아쉬운 점은 갈빗대 보강이 안 됐다. 그래서 공투 굴삭기 보-, 쓰신 분들은 이 보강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어, 그 외에 차 상태는 괜찮고, 또 이백오십 마력이니까 디피에프 싸제를 설치하지 않고도 운행 가능합니다. 그래서 외부는 깨끗하게 도색이랑 광택을 했기 때문에 흠잡을 부분 없고, 그리고 요거는 정품이에요. 정품. 축간거리 줄이지 않고 오리지널 장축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공투 굴삭기 운반용으로 이백오십 마력짜리 이천십 년식 이십만 킬로미터의 정품 장축하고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